안녕하세요, 박모군이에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우왕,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이당! 네, 그렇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올라오는 박모군의 이제 덱 가이드 많은 관심 부탁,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큰그림 덱, 저를 유명인으로 만들어준 큰그림 덱을 좀 개정해서 어, 최신 메타에 맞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 덱으로 아레나 사까지 가는 거는 정말로 확실하게 보장을 해드리고요. 그 전에 보여드린 것보다 좀 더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어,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고블린 오두막은 이제 세-, 생산덱, 생산카드고요. 나머지 고블린하고 뭐 고블린, 서포터용, 그리고 바바리안은요 좀 수비용으로 쓸지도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뭐 나머지 화살하고 파이어볼은 그냥 평범한 뭐 마법, 자이언트는 뭐 메인 탱커, 머스킷병은 메인 딜러입니다. 뭐 일단은 이거는 제가 나중에 가이드 쓸 거예요. 가이드를 쓸 건데 그때 자세하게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 덱 가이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어우, 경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는 자이언트를 보내긴 좀 그렇네요. 지금 카드가 그렇게 좋게 나왔다거나 그러지 않아가지고. 아, 오두막 있구나. 그러면요, 이번에는요, 일단은 이거를 화살로 막을게요. 당연히 고블린통은 화살로 막겠습니다. 없으면은 파이어볼이나 아니면 자이언트를 몸빵을 내세워서 막으시면 되고요. 이런, 이렇게 나왔을 때 오두막을 두고 왼쪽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고블린은 가운데, 가운데다 두면요, 이렇게 유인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두고 바바리안도 좀 가운데다 두면서, 아, 이거는 좀 손해, 이거는 좀 많이 손해봤네요. 이거는 많이 손해봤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면 큰일 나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는 일단은 좀 맞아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좀 맞고 할게요. 대신에 저는 뼈를 내주고 살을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 소리지? 아, 살을 내주고 뼈를 비우도록 할게요. 어?
자, 이거는 아까 화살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자, 그쵸. 고블린 소환한 다음에 뒤에다가 바바리안 놓고 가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아무리 자이언트를 막아도 여기 뒤에 있는 바바리안 어떻게 막죠? 이거 화살로 정리하고 일단 어떻게 타워 하나 깨겠네요. 어우, 깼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오른쪽을 노릴게요. 막을게요. 왜냐면은요, 지금은 굉장히 여유가 생겼어요. 뭐 타워피도 그렇게 까-, 그렇게 깎인 것도 아니고, 뭐 상대는 여기 오른쪽 말고 왼쪽을 이렇게 노려야 되는데 못 노리죠? 오른쪽을 뭐 무리하게 노리죠? 그러면요, 여기가 본진이죠. 오두막 있고 건물 있고, 그러면은 못 이겨요. 이거 어떻게 무승부까지 이끌어내려면은요, 왼쪽, 제 타워 왼쪽을 노려야 되는데 나한테 왜 그래? 자, 창고블린 두고 오른쪽에 고블린을 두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좀 빨랐다. 괜찮아요. 자, 이거는요, 창고블 자이언트 둔 다음에 전방에 바바리안, 그리고 fireball 준비할게요. 아, 근데 그럴 필요가 없구나. 해골 폭탄병을 뽑아도 결국에는 이 러쉬를 막을 수가 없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박모군의 승리로 끝이 났군요. 네, 이어서 그 다음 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천삼백오십 점의 마법 깨고, 여기서 제가 이기면은 저 사람은 강등되는 거죠? 자, 알겠습니다. 일단 자이언트 소환할게요. 아, 근데 지금 카드가 그렇게 좋게 나온 게 아니네요. 이거는요, 어쩔 수가 없어요. 바바리안으로 막겠습니다. 뭐 여기서 빙결이나 그거 쓰-, 쓰면은 제가 이득인데, 이득이었는데 상대가 좀 잘하네요. 아꼈어요. 그렇다면은 일단 여기다가 머스킷병 소환한 다음에 뒤에다가 창고블린, 고블린 소환할게요. 자, 이거는 머스킷병을 막을 수 있어요. 어? 그리고 화살! 화살이 날라온다! 어? 아, 그래도 많은 피해를 못 줬네요. 좀 늦어서 그런지. 왠지 그 다음 또 호그라이더가 날아올 것 같은데 어떡할까요? 일단 바바리안을 여기다가 둘게요. 헛, 헛, 헛. 야, 좀 아프다. 여기서 호그라이더 뽑으면 상대 고수. 안 뽑네요. 그러면 오두막을 여기다가 둔 다음에 아쉽지만 오른쪽을 좀 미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야, 타워 깨진다! 안 깨졌다. 일단 요거는 머스킷병으로 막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고요. 어? 타워가 닿네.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왼쪽을 노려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상대분이 왜 호그라이더 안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호그라이더 없으면은 무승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 저기다가 fireball 쓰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설마 호그라이더 노리려고 저기다 쏜 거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엽. 한번 끝까지 믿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타워 부신당! 타워 부셨죠? 큰 그림, 큰 그림을 위해서 자이언트를 뒤에다가 소환하고요. 창고블린도 뒤에다가 소환해주고. 자, 요거는 머스킷병하고 바바리안으로 막아보도록 하기 전에 그냥 화살로 막아야겠다. 헛! 이건 실수죠. 호그라이더 뽑으면 어떡하죠? 이거 어떻게 막나요? 이거 화살 fireball 있었죠? fireball을 막아야겠는데? 하지만 나는 창고블린이 많다. 와우. 하지만 나는 병력이 아주 아주 많다. 막아봐, 친구. 자, 좋아요. 근데 상대 잘 막, 상대 잘 막았는데? 한번 계속 힘을 써보도록 할게요. 엽. 자, 막아주고 뒤에다가 창고블린 소환한 다음에 전방에 머스킷 자이언트 뽑도록 할게요. 오. 그리고 화살 준비. 어? 잘못 쐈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자, 이렇게 해서 상대 킹스타워까지 박살내면서 저분의 아레나를 사로 떨궜습니다. That's too bad. 자, 이어서 마지막 게임, 마지막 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천사백사십칠 점.
자, 이거는 자이언트를 페카 있는 쪽에 뽑고요. 오두막을 이쪽에 둘게요. 창고블린도 이렇게 두고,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오케이, 끌렸다. 헛 스게. 자, 일단 자이언트를 그래도 보낸 거는 제가 좀 실수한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상대 카드를요 확인해야 돼요. 정탐. 척후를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뭐 아처 있고 미니페카, 바바리안, 뇌전탑, 또 창고블린. 나머지 세 카드는 뭐지? 까먹었다. 자, 그래요. 일단은 머스킷병을요 여기다가 둔 다음에 한번 무리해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쵸 그쵸 그쵸. 이건 자이언트가 몸빵이 되져야 되고요. 오, 비장의 카드가 고블린통. 음, 그렇단 말이지. 자, 그쵸. 이렇게 자이언트가 몸빵을 앞세우고 뒤에서 창고블린하고 고블린 때려주면 돼요. 자, 이렇게 말이죠. 아쉽게도 화살을 쓸 마나는 없었네요. 아니, 화살 카드가 없구나. 계속해서 오른쪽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각도 잘 맞춰서 fireball. 얍! 자, 요거는 미니페카가 왔을 때 이쪽에 바바리안 소환하겠습니다. 어차피 빨피기 때문에 바바리안을 섞어도 이길 수가 있어요. 헛. 야, 못 잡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자, 오두막 건설하고요. 이번에 자이언트를 좀 뒤에다가 두겠습니다. 뇌전탑이 처음에는 사기였는데 그 너프 맞고 나서 좀 그 이제 기세가 많이 누그러졌거든요. 자, 어쨌든 화살도 잘 맞았죠. 이거는 창고블린도 소환해주면서 자이언트 몸빵 내세워주고, 요거는 화살로 막아준 다음에 앞에 전방에 자이언트 소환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뇌전탑이 두 개. 헛, 옆.
바바리안까지 소환해주고 화살로 막아주고, 저거는 마지막을 화려하게 fireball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수비 카드가 없죠. 수비할 수 있는 카드가 없었어요. 이렇게 해서 저분의 점수까지 떨궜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 박놀덱 변형판 최신 메타에 맞춰서 바꾼 덱은 이렇게 아레나 파이브까지 도달하는데 성공하게 됐습니다. 뭐 이번에 뭐 감전마법, 법사, 독마법 등의 정말 주력 카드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이곳을 마법 계곡이 되겠네요. 오늘의 녹화는 여기서 마치고요. 오신 분들 유튜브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생산덱, 아니 생산카드, 생산카드, 서포터, 서포터, 수비용, 어 공격력도 세지만 마법, 메인 탱커, 그리고 메인 딜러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녹화 마칠게요. 그럼 녹화 종료할게요. 녹화 종료, 빠잉!